해볼게요. 어? 야, 이거 한 번밖에 안 된다.
좀 빡센데?
어?
오! 아!
아.
오! 오! 나는 슉. 아, 이거 레알 뽑아. 어?
어어어.
어? 어? 어?
어어어!
어? 아, 이거 사기패트론이야.
개 아깝다. 개 아깝다.
이 각도가. 아, 근데 이거 걸릴 것 같지? 조금.
근데 이거는 꽤 쉽게 뽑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못 뽑으면 신고할게.
어어!
오!
어! 파란색을 위한 도전입니다. 도전 중.
아니. 아니.
어? 야, 좀.
아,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해.
아, 아!
아, 아. 네. 뭐지, 이 니키?
근데 이거 약간 깔보는 거 아니냐?
미친 개귀여워. 어, 뭐지? 왜 더 줄어든 것 같지?
야, 뭐냐?
귀엽잖아.
얘는 어때?
헉, 아니, 야, 마이토 뭐 제대로 된 표정이 없어? 그냥 정색하고 있으라고. 정색할 때가 제일 아름다운데. 야, 안 보임. <laughs> 야, 귀엽냐? <laughs> 어머.
아, 에이티즈도 있고 다, 음, 원빈?
어?
어.
리노 있을까?
다 현진이야?
아니, 아니. 어, 있다.
어, 있다. 오!
일본 카드 같다, 되게?
그니까.
어, 야, 양정인 있어.
귀엽네.
현진이잖아? 누구세요? 내가 잘생겼다는 애 어디 갔지?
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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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생겼는데?
<laughs> 야, 내가 잘생겼다는 애는 어디 갔지? 얘인가? 얘였나? 어, 뭐야, 근데 너무 귀엽다.
야.
쌍둥이.
야.
바치라가 세 명.
어. 어, 아, 씨.
어, 뭐야? 왜 이렇게 아련해?
아, 근데 이거 너무 슬픈 장면이야.
어, 미카사. 잠깐만. 어, 소이뽕이다. 다쿠에 있을까?
뭐예요? 소이빵.
아, 없어? 아, 콤마무라 말고.
렌즈 아니야?
잠깐만. 어, 야, 주시로 있어.
렌즈 아니야?
어, 이건 사야 돼.
야, 살만하다.
먹는 걸로 알았던 그녀. 해보는 거 어때?
나 이거 먹는 건 줄 알고 안 샀는데, 어떡해. 옷 빼고는 다 괜찮아요.
<laughs> 옷나 웃기긴 하겠다.
사람이. 하나.
아니, 왜 쿠니가미밖에 없어?
이렇게만 나와.
뭐야 이게? 야, 왜 추시로 위해서 해요?
이렇게만. <laughs> 파팅식. 어?
<laughs> 어?
이상한 기분. 잠깐만.
잠깐만.
연다. 옹짝짝. 아! 너무 이쁘다.
어.
야, 뭐야?
어, 뭐야? 야, 나 이거 탐나는데?
명물 스티커 미쳤다.
야, 나 이거 탐나는데 이거 정상 아니지? <laughs> 미쳤다.
와. 너 누구일 거 아니야, 만약에 너가 여기 출연하면. 나 뭔가 약간 영자 또는 영숙상이야.
나 영자.
근데 약간 이미지 있어.
<laughs> 영숙씨. <laughs>
영자씨? 씨, 물 찍으시는 거예요?
영숙씨. 저요?
네.
영숙이요. <laughs> 개맛있다.
누나의 친구가?
야, 남자가 일단 맛있잖아.
그건 그래.
어, 남자가 일단 맛있어.
덩치 차이가 맞나 보네.
와우, 맛있는데? 이상하다. 나 이거 원신에서 본 적 있는데. <laughs>
왜 그러냐, 진짜.
와, 대박이다.
야, 하나 골라보거라.
와, 얘?
그나마 눈깔 도네? 야, 야.
개 잘생겼어.
우리 시퍼랄래?
나 진짜, 나 얘. 나 진짜 얘.
예?
잘생겼는데? 아, 귀여운데?
없다.
<laughs> 야, 노래가 왜 이렇게 렉 걸리는 거야? <laughs> 야, 노래 왜 이래요? <laughs>
약간 인터넷이 안 좋은 거 같네?
얘 아니야?
얘지!
얘잖아.
얘지!
얘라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얘.
아우, 쉣. 확실하게 알겠어. 나의 취향은 얘야. <laughs> 얘야.
얘는?
아니야. 얘 아니야. 나 얘야. 확실하게 얘야. 야, 너 취향.
근데 얘는 너무 약간 쾌남 느낌이 아니야.
잘생겼어. 야, 너 취향 있어. 야, 나 얘 내 취향이다.
근데 얘는 그닥 뭔가 쾌남 느낌이 아니야.
<laughs> 잘생겼는데 얘도? 이게 진짜 내 취향인데?
이쁘긴 한데 내 취향이 아니야.
얘가 제일 이뻐, 진짜 일러 중에서.
근데 뭔가 얘가 더 이뻐.
야야야. <laughs> 나 노란 머리 나왔다 지금. <laughs> 시작됐다. 그 노란 머리 병.
약간 비엘에 나올 것 같은 줄 알아. <laughs>
야, 누가 공일 것 같아?
얘, 얘, 어, 얘가.
이런 애들이 수야. 어, 어, 이런 애가 공이고 이런 애들이 수야.
<laughs>
<laughs>
아. 오른쪽.
어, 너무 잘생겼다.
어울린다.
어.
이거 너무 비싸서.
너무 귀여워.
엄청 개 귀여워.
야, 뭐야 이거.
야, 근데 옆에 있는 얘 뭐냐?
<laughs> 아니, 왜 껴있냐 이거? <laughs> 야, 레오버.
야야, 맞나.
<laughs> 아, 귀여워. 곤방와.
옆에는 화성이야.
화성? 화성인.
화성, 화성, 화성.
화성 바이러스. 근데 귀엽긴 하다.
헉, 얘 옆에 포즈 봐.
나 이거 헤드셋, 헤드셋 있는 게 진짜 귀여워.
어, 개 귀엽다, 이거.
그지?
응.
귀엽다.
야, 아니야 옷도 있는데?